인생이 답답하다 근데.
맞아요. 답답해.
아, 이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미치겠어. 어? 이 자불안석이야. 미치겠어. 근데 후회하면 뭐하고, 어, 후회한다고 돌릴 수도 없는 거고, 인생을 잘못 살아온 것 같아가지고 후회가 너무 많아요. 첫 단추가 잘못됐어.
네. 계속 이렇게 꼬여가지고 여치 살고 있어요.
야, 근데 첫 단추를 내가 잘못 꼈지 누가 잘못 껴주지를 않았다. 그죠?
네.
내가 처음에 만난 인연이 잘못돼가지고 그것부터 꼬리 물어가지고 문제가 계속됐던 것 같아. 근데 내가 그 남자를 만나가지고 인생이 꼬였어요가 아니라 내 팔자가 그래요. 누구를 만나서도 또 그리 됐을 거라고. 음. 아빠 있어요? 아빠 없지? 엄마하고 살고 있어요?
어, 네.
어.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아빠가 살아계셔요? 있어요? 없어요가 아니라 함께하는 아빠가 엄마와 우리가 일반적인 가정으로 엄마, 아빠, 새끼가 있어요가 아니라 난 엄마만 있어요.
아, 살아있, 아,
아니면 난 아빠만 있어요. 이래야 되거든요.
네.
근데 본인도 음, 엄마가 이혼을 해서 나는 엄마만 있어요가 아니라 나도 내 사주팔자가 부모가 한 사람밖에 없어요 소리가 나와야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나지를 못한 거지. 그러니까 엄마도 너무 강하고 세요. 쉽게 말하면 엄마도 인생이 아름답지가 못한데 딸도 인생이 아름답지가 못해서 어쩔까 싶다. 응. 엄마가 일부 종사가 안 돼요. 찢어졌지?
네.
얼마나 살고 찢어졌는데?
십 년?
십 년 됐어.
네.
십 년이나 살고 찢어졌어.
네네.
아깝다 근데. 근데 남자가 또 있어요. 엄마한테 남편이 또 있어야 된다고.
네, 있어요.
어, 현재 지금 남편이 또 있어? 두 번째 남편이야?
예, 재혼했어요.
아, 아, 애를 또 낳았어요.
네.
새끼가 또 있어. 그럼 여기 자손한테 배달은 이제 음, 어, 근데 있어야 되는 게 또 맞는데, 근데 엄마가 음.
네.
지금도 사는 게 굉장히 폭폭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 번 찢어져서 잘못해가지고 내가 두 번 재혼을 했어요. 아, 근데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히 어렵겠다고 이래.
예, 맞아요.
그래서 또 그만 살 거야?
아니요. 애들 때문에 살아야죠.
애 때문에 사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내가 이것도 살을까 말을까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어? 굉장히 악이 조금 받쳐가지고 있거든. 근데 이제는 엄마가 뭐가 있냐면 그게 처음이었더라면 아 그만 살아야 되겠다는데 이게 한 번 해봤기 때문에 내가 두 번의 이혼의 꼬리표를 달기에는 음, 세상에 나를 보는 시선도 무섭고 하다못해 자식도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그것도 굉장히 조금 무서워하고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음. 식구들도 저를 이렇게 좀 멀어질까 봐 두 번씩 하면은 두려움이 있죠.
그러니까 남들 눈 때문에 내가 그냥 그냥 살고 있는 모습으로 이제 엄마가 지금 내가 기분이 좋아서 내가 행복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을 소리가 나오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인생이 너무 답답하다. 근데 엄마 소망은 그래도 내 새끼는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내 새끼도 팔자가 만만하다. 아, 그래서 그럼 어떡해요? 우리 애기도 그러면 또 결혼해야 되고 또 배다른 형제를 또 낳아야 되고 내 새끼도 그래야 됩니까가 아니라 내 새끼가 내가 그런 팔자를 갖고 태어나서 내 새끼도 뭔가 그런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팔자도 빌어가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물어보려고 왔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봐. 근데 잠깐만, 여기가 지금 직업이 뭐예요, 딸이?
공장 다니고 있어요.
공장 나도. 근데 내가 일하는 거에서 변형이 되거든? 변동이 조금 들어와. 다른 거 뭐 해보려고 하는 거 있어?
안녕하세요.
뭐 계획하는 거 없어?
네.
어, 뭐 하는 공장 댕기고 있노?
종이 공장 다니.
근데 네 공장 당겨야 되는 사람은 아닌데 왜 공장을 댕기고 있어 도대체가?
어,
어? 엄마가 시킨 대로 공부를 해야지 왜 공장을 댕기고 있냐고. 근데 공부를 한다 소리는 안 나오거든? 근데 뭔가를 배워가지고 다른 거에 직업이 들어오거든.
어.
그러니까 뭐 배워야 되는데? 엄마가 뭐라고 얘기 안 합니까?
엄마는 미용 쪽으로 많이 얘기했는데
어, 근데 그것도 괜찮아. 어.
어.
제가 안 끌려가지고
뭐가 끌리는데?
그냥 중장비 같은 거.
중장비 하고 싶어? 그 배워가지고 기계 몰고 싶어요?
네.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마음 먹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 이게 중장비 하고 싶어요. 말은 입으로는 하고 있는데 그거 무조건 하고 싶어요는 아니야. 그냥 하다 못해 뭐가 없으니까 그거 해볼까요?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내 마음가짐부터 조금 고쳐 먹어야 될 것 같다. 눈물이 너무 많은 사람이고 딸내미가 마음이 너무 아픈 음, 딸내미다. 근데 엄마 이 딸한테 의지 많이 하고 살고 있지. 이 딸도 엄마한테 의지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어, 둘이는 그냥 엄마 딸이 아니라 친구다, 친구. 친구고 음, 누구 하나 없으면 큰일 날 것 같다. 그렇게 서로 이렇게 위해주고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위해주고 살고 엄마랑 뭐 친하고 이건 아무 필요가 없고 내가 빨리 내 앞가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변형이 돼, 변동이 돼. 올해도 사실 움직였어야 되거든요. 빨리 준비해가지고 시험이라도 쳐가지고 자격증을 따야 될 거 아이가. 어, 마음 먹기 나름인 것 같은데 빨리 준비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거 해도 괜찮아요. 저 뭐해서 먹고 살까요가 아니라 내가 이거 했을 때 잘할 수 있을까요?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요?를 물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맞는 거니까 준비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알겠죠?
네.
근데 원래 욕심 많아야 되는데 왜 욕심을 안 부리고 그러고 살고 있는 거야? 응? 다른 거에는 욕심 많이 부리잖아. 근데 고개 끄덕끄덕 하지 말고 대답을 좀 하라고. 어?
이 말만 좀 앞서고 행동이 앞서지가 않아요. 저도 뭐, 왜 그런지 모르.
두려워서 그래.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근데 또 뭐가 있냐면 엄마도 남 눈치를 엄청 많이 보거든. 딸도 그래요. 눈치를 너무 많이 봐. 아님 말지 왜. 하다가 아니면 다른 것도 하면 되잖아. 나이가 젊은데 뭐가, 뭐가 문제고. 그쵸?
네.
지금 나이가 마흔이 되고 쉬운이 됐으면 이제는 그냥 그냥 하던 거 하세요 해야 되는데 너무 젊기 때문에 회사 아님 말고 이런 마음으로 조금 해봐라. 알겠지? 근데 그런 마음으로 하면 안 돼. 이거 무조건 해가지고 죽기 살기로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 근데 직업에 대해서 딸내미가 변동이 들어와요. 내가 원래 하고 있던 거 말고 새로운 거가 들어와. 어, 근데 그것도 이제 운이 흘러가 버리면 못해. 그럼 계속 공장에서 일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네.
아시겠지? 응.
네, 얘기했잖아.
그래, 엄마 하라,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 어, 엄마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
네.
근데 애가 지금 남자친구 만난 지 한 육 년 됐거든요. 근데 음, 음, 음.
시집 일찍 가면 안 된다. 진짜 안 된다. 니 못 산다. 아, 근데 무조건 그러면 이혼해요가 아니라 천천히 늦게 늦게 그거 땜 다 하고 가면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엄마 말 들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엄마도 자기 엄마 말 안 들었어. 이랬다 이가. 어.
네.
그러니까 엄마 말 들으라고.
네.
알겠지? 어. 엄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저도 이제 신랑이랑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
잘 됐어 그거는. 정말 잘 된 거야 엄마. 어, 정말 잘한 거야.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 있어요.
진짜 잘한 거야. 그거 아니었으면은 진짜로 으르렁거리고 살아야 되거든. 정말 잘 된 거예요.
음, 음.
응, 응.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신랑하고 자꾸 부딪히고 애 때문에도 애 때문에도 막 이렇게 다투는 일도 많고.
응, 응, 응. 근데 엄마가 원래 시집을 세 번 가고 네 번 가야 되는 사람인데, 그래, 그리고 떨어져 있는 걸로 이제 땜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응, 응.
아, 그렇구나.
다시 같이 살을게요.
음.
아니, 당분간은 떨어져서 지내는 게 맞아요.
올해 한 유월 달에 다시 이렇게 어,
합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아니면 아저씨가 바깥으로 조금 돌던지, 직장을 또 출장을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외근을 많이 나간다든지 이렇게 지내야 될 것 같아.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됐습니까?
네,
네.
열심히 살아라, 알겠지?
네.
엄마한테 희망이다, 당신은. 응. 뭐 동생이 또 있어야 하는데 엄마한테는 가장 아픈 손가락이다. 미안해 죽을라 간다, 엄마가. 알겠지?
네.
응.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